매개 변수로 표현된 곡선이 있습니다. 이 곡선에서 세타가 알파일 때 여기서 접선을 하나 만들어요. 근데 이 접선이 이렇게 생긴 직선과 수직이 된다라는 조건을 주고 있는 거죠. 자, 그럼 요거 가지고 시컨트 제곱 알파의 값을 구해볼 건데요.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접선도 직선이니까 직선끼리 수직이 되려면 기울기끼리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오면 됩니다. 그럼 우선은 이 곡선이 매개 변수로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기울기를 구하려면 도함수를 구해야겠죠. 자, 요거의 도함수는 dy, 그 다음에 dx 이렇게 될 거고, 분자는 y를 미분한 게 분자, x를 미분한 게 분모로 오면 됩니다. 자, 먼저 y를 미분하게 되면 얘는 sin 세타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x를 미분하면 상수는 0 되고 2는 그대로 붙여주시고요. sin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. 자, 이대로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시컨트예요. 시컨트는 탄젠트랑 짝꿍입니다. 그래서 요만큼을 탄젠트로 우리 바꿀 수 있으니까 도함수를 탄젠트로 표현하면 2분의 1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세타가 알파일 때 이 접선의 기울기는요, 세타 자리에 알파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2분의 1 탄젠트 알파가 될 거고, 자, 그 다음 얘 여기서 기울기는 누구예요? 마이너스 4가 되죠. 마이너스 4가 요 직선의 기울기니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죠. 이게 수직 조건이에요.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마이너스 2가 될 거고, 여기서 탄젠트 알파가 나옵니다. 탄젠트 알파는 2분의 1이죠. 자, 우리 탄젠트랑 시컨트를 이용한 공식 하나 있죠. 어떤 공식이 있어요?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알파는 시컨트 제곱 알파랑 같습니다. 탄젠트 알파를 구했으니까 요 자리가 4분의 1이 되면서 시컨트 제곱 알파는 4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4분의 5가 되겠네요.